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제가 제가 주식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가 어, 사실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예. 뭐 제가 이걸로 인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뭐 돈을 벌고자 하는 행위도 전혀 없고 지금 뭐 그냥 재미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식을 스물, 스물네 살 때부터 시작을 해갖고 벌써 거의 십오 년이 넘었습니다. 십오 년, 십육 년 됐네요, 거의. 근데 거의 한 그래도 그 매매를 꾸준히 했고 그 주식, 주식을 하면서 그 좀 재밌었던 적도 많이 있고 어 좀 힘들었던 적도 당연히 많이 있었죠. 예. 뭐 지금은 뭐 그렇게 저는 아주 큰 뭐 고래는 아닙니다. 아, 큰, 큰, 어, 큰 투자자는 아닌데 그래도 그 이걸로 꾸준하게 그래도 좀 수익을 내면서 예, 좀 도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식을 하는 거고 주식을 끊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사실 장이 끝나잖아요, 세 시에. 그러니까 이제 부담이 없어요. 오후에 또 다른 개인 사업 같은 것도 하고, 그렇다고 오전, 오전, 오전 오후를 계속해서 어, 주식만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이제 좀 매수를 해놓고 어, 다른 일 하면서 그냥 어, 부업 개념으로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주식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네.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주식 일억을 투자했는데 그래서 지금 수익률이 뭐 몇십 프로 나오고 있다고 얘기했는데 이십 몇 프로인가? 뭐 그 정도 나왔다 그러고 얘기하더라고요. 어, 여기 보이죠? 이, 이재명 이 대통령 코스닥 이티에프에 이천만 원 투자 수익률 이십 퍼센트. 예. 그러니까 올해 어쨌든 공약도 좋았어요. 대통령 공약도 국내 주식을 오천 포, 오천 포인트 올리겠다 이러면서 자기가 또 투자하고 이런 쇼맨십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방산이나 이런 조선주, 그리고 반도체, 반도체는 실적이 조금 거시기 한데 조선, 방산, 에너지, 원자력, 전력, 데이터 센터 뭐 관련 업종들이 엄청나게 올랐죠. 실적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겁니다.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제가 올 초부터 계속 언급을 했던 종목이고 기어코 이렇게 됐어요. 하나마이크론은 뭐 저도 조금 보유를 했었고, 예, 이익 실현하고 나왔지만 어, 언제냐 이게 팔월 달부터 급등을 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이런 식이에요. 제가 주식 투자, 주식, 주식 투자에 대해서 언급하는 종목들은 저는 이런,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추천을 많이 합니다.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그래서 고점 부근에서는 어, 웬만하면 또 좀 매도하고 나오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어, 매수를 많이 하도록. 하나마이크론 차트 켜놓는 거는 그래서 코스닥의 대표적인 그런 제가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언급했던 종목일 거예요. 이게 하나마이크론 엄청 많이 언급했습니다. 여기 다 나오죠. 구월달, 뭐 팔월달, 사월달, 사월 십일일, 사월달, 삼월달, 예. 이월달부터 얘기했네요. 이월달 하나마이크론 주가 전망 선침해 준비하세요. 네. 올해 가장 많이 언급한 코스닥 종목 중에 하나예요. 하나마이크론. 이월달이면 이때부터 얘기했습니다. 이때부터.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많이 언급한 종목들이 솔브레인도 있어요. 몇 가지 있어요. 몇 가지 있는데 솔브레인도 어 거의 뭐 이월 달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 작년부터 언급을 했네요. 작년 구월 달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솔브레인 주가 전망 선침해 시작하세요. 보이죠? 네. 그 후로 이월 달부터 언급을 해갖고 결국은 올라가다 안 올라가다 올라가다 안 올라 결국은 유월 달부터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솔브레인. 그리고 뭐 동진쎄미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언급 엄청나게 했어요. 동진쎄미켐 반도체 주식도 어, 여기 보면은 동진쎄미켐 주가 전망 올해 가격 말씀해 드릴게요. 어, 왜 안 들리지? 아, 이거 뭐, 저 영상 잘못 올렸었네. 예, 이거, 이거 제가 영상을 오류로, 어, 오디오가 안 들렸, 그 음성이 안 됐네요. 이만 오천 원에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만 오천 원 동진쎄미켐. 이거 어떻게 됐어요? 이만 오천 원에 언급을 했었죠. 이월 달에. 지금 사만 원입니다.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동진쎄미켐도. 예.
제가 여기서 언급을 오만 원대까지 언급을 했었네요. 이때 이월 달에. 예. 그리고 제가 언급 많이 했던 종목이 또 있어요. 어, 피에스케이도 많이 했었습니다. 피에스케이도, 피에스케이도 많이 했었어요. 이십오 년, 이십사 년 구월부터 이십오 년 이월, 삼월 달, 이월, 삼월 달에도 언급이 많이 했죠. 테크윙, 피에스케이 좋습니다. 보이시죠? 테크윙은 엄청 올랐을걸요? 테크윙, 테크윙, 테크윙은 이거 언제 언급해요? 삼월 달에, 삼월 이십이일 날 테크윙이랑 피에스케이, 테크윙 같은 경우는 삼월 달에, 삼월 좀 떨어졌네. 좀 떨어졌다가 칠월까지 떨어졌다가 올랐네요. 네. 그리고 피에스케이도 삼월 달에 안 떨어졌어요. 이건 거의 안 떨어지고 오월 달부터 쭉 올라갔습니다. 네. 제가 언급을 자주 하는 종목들은 한두 달짜리가 아니에요. 저는 이제 약간 중장기 투자를 하기 때문에 지금 이 반도체 주식들은 이제는 제가 늘 마-, 최근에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어, 매도를 하시라고. 예. 지금은 익절 타이밍입니다. 지금 들어가면은 재미없습니다. 더 올라갈 수 있는데, 더 올라갈 수 일단은 지금은 일 차 이익 실현을 했었어야 됩니다. 저번 주에, 저번 주나 뭐 이번 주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올 봄에는 반도체 주식가 좋을 거다라고 귀가 닳도록 얘기를 했었고, 예. 결국은 대부분 올랐어요. 반도체 업종이. 그리고 또 관심 종목들 중에서 관심 종목들 중에서 음, 주로 많이 언급했던 게 실리콘투도 많이 언급을 했었고, 실리콘투도 언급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네이버랑 카카오든 어, 무조건 제가 이때부터 네이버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도 팔월, 이십오 년 팔월, 팔월 많이 언급을 했죠. 이, 이게 다 카카오가 언급된 것들이에요. 카카오, 네이버 삼월 달부터 언급을 했었네요. 예, 이때부터.
이때부터 언급을 했습니다. 삼월 달부터 네이버랑 카카오도. 저는 이 코스피가 어, 이때 사월 달에 완전 박살날 때도 무조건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저점이었어요, 분명히. 이십오 년 사월 달에도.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근데 지금은 조금 한 삼천육백 정도가 어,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어, 코스피 저항선 그려볼게요. 요즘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저항 라인 거의 다 다다랐기 때문에 뭐 전처럼 코스피 이게 저항선인데 전처럼 여기까지 밑까지 떨어 이천오백, 육백까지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기업들 실적이 워낙 좋아서. 그래도 조금 떨어지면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떨어져도 한 삼천 원까지, 삼천 포인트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나중에 올라가지 않을까. 네. 코스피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목표가 되게 저는 되게 밝다고 얘기했죠. 국내 증시는. 코스닥도 일단은 팔백, 팔백오십까지 목표 달성했고요. 일 차 목표 달성했고 한 구백 대까지는 꾸준히 갈 겁니다. 구백, 구백오십까지는 꾸준히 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코스닥은. 지금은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을 매수하는 게, 제가 뭐 코스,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을 좋아해서 그런지 코스닥을 매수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한 사, 오 개월, 한 삼, 사, 오 개월 동안 삼, 삼, 사, 오, 육 개월 동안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습니다. 코스닥이. 그래서 한 구백사십까지는, 구백사십 요 정도까지는 목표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주식 투자를 이제 게임주도 제가 요새 언급을 많이 하고 있어요. 뭐 데드, 데브시스터라든가 넷마블이라든가 엔씨소프트라든가 게임주. 그리고 제가 전기전력주도 올해 엄청나게 얘기 많이 했어요. 제가 관심 종목 중에 하나가 어, 두산 에너빌리티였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요새 언급을 많이 안 하는데 여기 있죠. 이것도 제가 올 초에부터, 작년 말부터 올 초부터 엄청 언급 많이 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참 근데 너무 일찍 언급해서 그런지 이것도 많아요. 어, 칠월 달부터는 언급 안 했어요. 고점이었으니까. 오월 달, 이월 달 한화솔루션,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두산에너빌리티 원자력 대장주 분석, 네, 많이 나오죠. 네. 제가 이월, 삼월 달부터 계속, 예, 여기도 나옵니다. 예, 이게 언제야? 사월 달, 사월 달에도 언급했고, 예, 이제 칠월 달 가서는 제가 추격 매수 하지 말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주가 한번 볼까요? 두산에너빌리티. 예, 칠월 달 가서, 칠월 가서, 칠월이 이때요. 이때요. 칠월이. 칠월에 가서는 이제 추가 매수 하지 말라 그랬어요. 떨어졌으니까. 떨어졌잖아요. 칠월 달부터 지금까지. 예. 근데 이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 계속 언급을 많이 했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면은 어, 한 육 개월 안에 올라가는 거는 굉장히 많이 도움되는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제가 그 두산에너빌리티, 뭐 한국전력부터 그런 이제 절, 전기전력주들 그런 것들도 어, 굉장히 언급 많이 했, 했, 했는데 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최근에 언급 많이 하는 종목이 어, 엘지화학이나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화학, 뭐 이차전지 관련주예요. 이차전지주들은 제가 보유를 또 하고 있어요. 지금 오르다가 말았어요. 지금 팔월 달부터 오르다 말았는데 이거 두고 보십시오. 이거 올라갑니다. 내년 상반기까지만 한번 두고 보시면은 이차전지들이 반등할 걸로 어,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디아이동일도 언급했죠. 이거 오를 거라고. 글쎄 이게 거래정지는 뭐 될 수도 있겠는데 거래정지 됐으면 벌써 됐겠죠. 근데 그냥 하락 사십육 퍼센트 빠지는 걸로 아마 그냥 저점 매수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준 것 같아요. 제가 저는 주식을 그래도 이렇게 업종을 선택해서 육 개월, 일 년 그리고 내년 업종까지 그 정도까지 예측하는 거는 굉장히 어, 자부하고, 그리고 제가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는 올 초에 언급, 제 유튜브를 오래 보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을 되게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 게임주나 화장품주들도 언급 많이 했고, 특히 화장품주들 중에서는 뭐 잉글우드랩 같은 경우도 제가 이월 달부터 얘기했어요. 이월 달부터 잉글우드랩.
인그루드랩 어, 이월 십팔일, 그죠? 이월 십팔일. 어, 뭐 고려아연, 인그루드랩, 원익 아이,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큐엔씨 다 언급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화장품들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었고, 네. 그래서 주가는 어, 이월 이후로는 막 이게 바닥이었어요. 바닥. 완전 바닥이었어요. 바닥이었어요. 아직 더 갑니다. 이거는 이만 원까지 가요. 장기적으로 보는 겁니다. 내년까지 이만 원까지 갑니다. 이거 실적이 워낙 좋은 회사라서. 우리가 뭐 일억이 있으면 오천만 원이 있든 일억이 있든 그 돈으로 일 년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목표로 하고 하면 이런 종목들만 투자하면은요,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매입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매입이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 제가 주식, 주식 투자, 제가 주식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어, 오랜 기간 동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업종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업종에 대해서 이 반도체 업종은 이제 익-, 익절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조선주는 제가 한화오션도, 한화오션도 대표적인 조선주인데 작년 말부터 얘기했어요. 한화오션도. 한화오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얘기했습니다. 예. 십일월 팔일 날 앞으로 조선업 슈퍼사이클 옵니다. 한화오션 등. 심지어 한화오션은 작년 십일월에 오르지도 않았을 때였어요. 이때였어요. 이때. 이때였습니다. 제가 이때, 이때 슈퍼사이클 온다고 얘기하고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올라갔죠? 예. 목표가 십만 원 이상 본다고 언급을 했었어요. 한화오션. 한화오션 주가 전망 지속적 매수 가능. 한화오션 올해 전망, 뭐 한화오션, 뭐 한화시스템, 한화비전, 뭐 예. 한화오션 에이치엠의 유한양행의 주가 전망. 한화오션 주가 전망 고평가 아니라고 봅니다. 최소 목표가 십이만 원. 십이만 원이라고 언급했었네요. 사월 달에. 십이만 원 갔어요. <laughs> 십이만 원 그 찍었어요. 팔월 달에.
제가 이거 사월에 언급했었는데 어쨌든 사월에 칠만 원대였는데 이때 십이만 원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지금부터가 주, 중요합니다. 이제 손실을 안 보는 매매를 해야 돼요. 올해 장은 좋았어요. 올해는 어, 올해 상반기 여름까지는 주식 투자가 장이 좋았고, 지금부터는 어, 이익 실현하고, 그리고 우리가 좀 제가 앞으로 올리는 또 영, 그 종목들이 얼마나 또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느냐, 그런 것들을 계속 올려보겠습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네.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잘 되고자 하는 거고, 어, 저는 이 유튜브 하면서 솔직히 뭐 솔직히 얘기해서 십 원도 못 벌었습니다. 그냥 시간 투자만 하면서 재미로 하는 거예요. 예. 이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수익을 내면서 같이 재미 볼 수 있는 그런 유튜브를 계속 만들고, 뭐 다른 뭐 몇만 명 유튜브, 몇십만 명 유튜버들, 주식 뭐 경제 유튜버들도 있지만, 저는 그냥 국내 주식, 그리고 뭐 비트코인, 그리고 가끔씩 해외 주식들, 해외 주식은 조금 우량한 빅테크들 위주로 계속해서 언급하면서 업종이랑 이런 추세에 대해서만 계속해서, 그리고 또 종목에 대해서도 실적이 좋은 흑자 종목들만 계속해서 올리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눌러 주십시오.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